여자친구 등장합니다. 자, 여자친구는 청순함과 파워풀함을 겸비한 파워 청순돌로 주목받으며 작년 멜론뮤직 어워드 신인상을 수상한 데 이어서 올해는 당당하게 탑텐으로 선정되며 차세대 걸그룹 대표주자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했습니다. 올해 발매한 시간을 달려서 너 그리고 나 무려 스물아홉 개의 트로피를 수확하며 이천십육 년 걸그룹 최고 다관왕을 기록했습니다. 우리 여자친구, 자, 앞쪽으로 좀 더 오셔가지고 포즈 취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다관왕입니다. 예, 여자친구입니다. 네, 안녕 안녕 인사해 주시고요. 예, 좌측도 봐주시고요. 예, 가운데 봐주시고요. 예, 우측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여자친구와 또, 예, 잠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해야 될 텐데, 일단은 인사 부탁드릴게요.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말 작년이랑 올 한해 정말 숨 쉴 틈 없이 바쁘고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그쵸? 예. 어, 여자친구의 또 컴백을 기다리는 팬들이 정말 많거든요. 예. 살짝 얘기를 해주신다면 컴백. 아, 우리 엄지양. 예.
아, 저희가 어, 전에 앨범들보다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네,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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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지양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아유, 저도 보고 싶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여자친구의 상큼발랄한 무대도 멜론 뮤직 어워드 시상식에서 기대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당연하죠.
아, 그럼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우리 여자친구 일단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우리 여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겨울 공주 같았어요. 예. 아, 예. 의상 너무 예쁩니다. 예. 자, 계속해서 함께.